제 첫 난생 첫 울산 여행이에요. 당일치기 울산 여행. 아이.
저희 저희 홍어 먹으러 왔거든요.
네. 근데 여기 홍어 냄새가 너무 가득해가지고 저희 홍어 먹어야 돼요.
먹을 줄 알아?
아니요? 한번 네,
그럼 뭐 먹을 건데?
홍어 먹어요.
먹어야 돼요.
언니들 홍어 못 먹잖아.
먹어야 돼요.
먹어야 돼요.
먹어야 돼?
네.
네네.
그럼 먹을 수 있도록 내가 알려줄게.
응.
아니 그 우리 동생도 엄청 황당해했어.
맞아. 나.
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는 언니랑 같이 내려간다 했거든?
응.
그러니까 동생이 그 비행기 데리러 왔단 말이야. 그 왜 왔냐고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홍어 먹으러 왔다고 했지. 홍어? 울산에서?
그러니까 울산까지 내려와서 홍어 먹냐고 하시던데.
먹고 뭐 하는데 이러면 먹고 가는데? 이러면서 어? 뭔데? 울, 울산 울산 사람 아니었나?
아, 근데 어쩔 수 없어.
그러니까 울산 사람도 아닌데 서울 사람이 여기 와가지고 홍어 먹고 가니까 너무 어이없어가지고.
어. 그러니까 당황스러울 듯? 제가 예전에 제이에스에이에서 엠에스지로 유배 갔을 때 벌칙으로 홍어 먹었거든요.
응, 알았어.
근데 그때 진짜 다시는 못 먹을 음식 중에 하나로 진짜 꼽아서 난 그때 먹고 울었어. 울고 싶지 않아도 눈물이 맺혀서 너무 입안에서 그 싸고 뜨겁고 따갑고 맛없고 코를 찌르는 그 향기 때문에 울었어 진짜.
근데 지금 또 먹게 됐잖아.
응. 그러게요. 저 왜 그랬죠? 저 왜 그랬을까요? <laughs> 아니 나 근데 어
내 생각엔 칸돈에서 제일 바보는 언니야.
랄란 있잖아.
아니, 랄라 언니도 이제 랄라 언니였으면 울산 안 내려왔을 거야. 나왔습니다. 혹시 뭐가 삭힌 거예요?
이게 더 많이 삭혀.
아,
그럼 이쪽이 덜 삭힌 거예요? 이게 더 먹기 쉬운 부분인 거죠?
어떻게 먹어야 돼요? 여기 있잖아.
참기름 찍고 해서
응. 칼치 내장 족발.
아, 이렇게. 에? 지금 먹으라고?
나는 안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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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기 좋게 또 잘라주신다.
어, 잘라주신다. 난 자른 거 먹어야지.
그래.
응.
좀 불어. 그냥 불어.
나도 잘라주는 거.
짠 할까?
짠할까?
건배사 해줘.
콩콩콩콩. 홍어 박사님을 아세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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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아,
홍얼스. 빨리 먹어, 언니. 빨리 먹으라고. 아, 빨리 먹어.
너는 왜 안 먹어?
언니 먹으면 먹으라 했지.
나는 원래 동생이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원래 솔선수범 해가지고 장유유서 몰라, 언니?
난 이 맛을 안단 말이야.
나도 알아. 나 최근에 먹었어, 언니보다.
나 이 맛을 알아서 그래. 아, 먹을게요.
아, 아, 우리, 어. 아니, 비염 완치 미쳤다. 아니. 그럼 빨리 씹어, 그냥.
응?
화장실
봉순아 저번에 먹은 전보단 낫잖아 키키윽.
아니, 나 원래 코가 막혀 있었거든? 저 지금 알러지 때문에 원래 코가 완전 막혀 있었단 말이야. 근데 나 코가 뻥 뚫렸어.
나 고기 안.
그럼 냄새 맡아서 뭐가 더 덜 삭힌 건지 한번 테스트 해보던가.
그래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이따가 게장도 먹어는 보자.
이거 못 먹어. 못 먹어.
아, 진짜?
이거 못 먹어.
가위바위보로 진사람 뻘껌 먹기 이긴 사람은 석석석 개쿨.
안 내면 홍어 먹기 가위바위보.
상관없는데 뭐.
간다. 어때?
어차피 언니 안 먹으니까 상관없는데.
도전! 도전! 망신이 도전! 웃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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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. 어때?
내가
헛구역질하는데요? 어때? 생 홍어의 맛이.
가게 그 준비를 해야 되니까.